3월 10일 업데이트 공지 바로 알아보도록 해요. 우선 8주년에 관한 정보가 살짝 공개되었는데요. 8주년 와글와글 봄 운동회에서는 각종 팀전, 개인전 액티비티들과 포토존, 특별 부스 등 다양한 즐길거리들이 있다고 합니다. 8주년 업데이트는 3월 24일로 예정되어 있으며 각종 SNS 이벤트들도 8주년 업데이트에 맞춰 준비 중에 있다고 하네요. 업데이트 안내. 이벤트 감염 모드가 업데이트됩니다. 공포 감염 2와 감염 아이템전이 각각 3월 10일과 3월 17일에 업데이트된다고 하네요. 사랑을 전해보는 건 어때? 파티시에 스킨 2종이 기간 한정으로 판매됩니다. 아몬드 초코 신가이, 크림 스트로베리 우연. 해당 스킨들은 4월 7일 점검 전까지 상점에서 179가스로 판매된다고 하네요. 해당 스킨들의 액션도 추가됩니다. 달콤한 마음을 전해봐. 해당 스킨들을 함께 쓰면 이런 모습이 된다고 하네요. 해당 스킨들의 일러스트도 공개되었는데 너무 이쁜 모습입니다. 각종 버그가 수정됩니다. 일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게임이 실행되지 않던 오류가 드디어 수정되네요. 나머지 버그들도 여러분들이 궁금할 만한 버그 픽스이니 멈춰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업데이트 외로는 원스토어 앱 재업로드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원스토어로 좀비고를 즐기시는 분들은 추후에 다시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점검 시간입니다. 2022년 3월 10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까지 약 2시간 동안 진행된다고 하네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공포 감염 모드가 출시된다고 하는데요. 8주년도 그렇고 이번 업데이트 공지는 모두 기대되는 것들이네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